데미지가 없는 건 줄 알았더니 미니언 때리고 있어.
레드 평타, 레드 평타, 레드 평타 이 자식아. 레드 평타, Q, 레드 평타, 레드 평타.
전령이라서.
도망가.
<laughs>
근데 이제 뭐하죠?
아, 녹턴이 불 끌, 녹턴이 불 끌 때까지 기다려.
뭘 합니까? 착, 착.
그래.
아, 기모띠.
씨발, 피 먹었는데 초기화 당했어. 바로 스큐 받고.
지금 뭐 보였는데?
정신병자.
아.
저, 저, 저 또라이 같은 새끼.
오 씨발.
아, 지랄한다 저거.
정신병자.
뭐야 이 새끼.
더블유 지나.
오 씨.
없는데요? 저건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. 니코가 궁 쓰면서 오는데 어떻게 살아?
<laughs>
어?
아우 진짜 Q stack 좀 쌓자.
좀 뒤져라 유미야.
뒤져라 유미야. <laughs> 씨, 이 새끼. 요들전 누가 이길까?
척, 척, 척.
오! 오! 씨!
역시 우리 원딜.
<laughs>
둘이 뭐해 둘이 씨.
씨발 내 것이 또 알라우 아빠. 으아!
승리의 몇
죽여.
너무 예쁘네. 아.
저건 너무 깊은데.
이타미오 강가에로. 굼드라?
나!
굼드라 렛츠고.
오막 쉽게. 아, 아.
어?
평타.
도끼리노 베스트.
<laughs>
메까.
야토 바로 버프다. 야 기모티.
<laughs>
방향으로 쭉 가면 되잖아.
응. 오!
뭐임 실내
이것 좀 이거 챙겨봐. 이거 이거 챙겨놔. 내가 먼저 가보도록 하마.
뭐임 실내에 둬야겠?
그죠?
응.
아!
오케이, 가자.
가자.
어? 가자, 가자.
달려.
어?
아니, 나 갑자기 땅이 터지더니 뒤졌음.
아니.